위지윅 스튜디오를 다시 가져왔습니다.
네.
자, 드디어 위지윅 스튜디오가 2만 원대를 밟아서 안착을 시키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 또 얘기를 해주셨던.
지금 그때 언제였죠?
음.
그때 아마 박스권에서 가져왔었던 것 같은데 한번 내리는 척 하다가 튀어 올렸거든요.
네.
약간 이거는 고스톱에서 말하자면 흔들기 하면 두 배잖아요. 혹은 뜀틀 경기할 때 여홍철 선수가 뜀틀 구름판을 밟고 더 높이 뛰어서 화려한 기술 펼치는 그 작업이 일어난 것 같아요.
음. 도움닫기 한번 했네요. <laughs> 네.
이거 보기에는. 그러니까 박스권을 무너뜨리는 모습을 보이면서 약간 개인을 한번 털고 털고 나서 그 물량을 먹어가지고 아예 돌파를 시켜버리는 지금 상황.
네. 음.
그 기술이 들어간 것 같아요. 세력에. 그래서 그 기술이 들어가서 한번 솎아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아이스크림에 붙은 개미들이 싫어가지고 아이스크림 한번 털어내서 그 다음에 빨아먹는 것처럼, 아, 안 빨아먹고 버리나요?
네. <laughs>
저는 아까워서 다시 먹기 때문에 그 털어내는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개미들, 개인들 앞에서 개미들이니까 좀 그럴 수 있는데, 자, 개미들 털어냈기 때문에 이제 얌얌얌 맛있게 핥아 먹을 수 있겠죠.
네.
그래서 그 작업이 펼쳐지고 나서 2만 원대를 점령했기 때문에 이제는 2만 원이 새로운 출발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리고 이제 여름 시즌 다가오잖아요.
네.
지금은 뭐 알라딘하고 그 기생충 이 1, 2 하고 있던데 아마 지금 공포 영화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공포 영화 많이 나오면 CGV에서 스크린 X 관을 많이 늘릴 거예요.
음.
곤지암이 그걸로 해가지고 옆에 막 옆에서 탁구공 튀어나오고 이래가지고 다들 뭐 진짜 내가 그 안에 정신병원 안에 들어가 있는 줄 알았다.
네.
그 정도로 실감나게 하는 게 스크린 X관이거든요.
네.
근데 스크린 X관을 지금 전 세계 2,000개로 늘린대요.
음.
CGV가. 근데 그 기술 다 누가 독점 계약했냐? 위지윅 스튜디오. 그래서 공포 영화 시즌이 다가오기 전에, 아까 제가 뭐 여름 시즌 <laughs> 다가오기 전에 사이다 마시면서 사이다 종목 사라고 했는데, 여름 시즌에 공포 영화 개봉하기 전에 위지윅 스튜디오 사서 스크린 X관에 들어가서 즐겁게 즐기고, 아니면 심장 마비가 걸려서 잠깐 졸도하는 순간이 있더라도 나는 위지윅 스튜디오 주주기 때문에 즐겁게 즐기고 나올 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위지윅 스튜디오 손절가 2만원, 목표가 3만원입니다.
네.